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아, 지금 온도 삼십이 도? 삼십삼 도 되려나? 귀찮아서 선풍기도 꺼버렸어요. 촉촉한 게 씻고 나왔냐고? 아니야, 땀이야. 미쳐가고 있어요 지금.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입이 궁금하네. 점심에 또 육회 소고기를 들이부었지 않겠어. 그래서 아, 저녁은 패스하자. 이래야 좀 체중 관리가 된다라고 했지만 아, 일곱 시가 되어가는 이 시점에 갑자기 배가 고팠어요. 그래서 아주 건강식으로다가, 자, 보입니까? 닭가슴살, 아르파, 아, 네, <laughs> 진짜 더운가 봐요. 아스파라거스, 토마토, 그다음에 아몬드 껍질 까서 삶은 거, 어, 다, 이렇게, 음, 간단하게. 아, 이게 맛, 맛 없어 보이죠? 막 아무것도 간이 안 되는 거 겁나 맛있어. 이거 피엑스에서 파는 건데, 음, 열 개 사재기했다니까. 음, 다다음 주 유격인데 미리 적응훈련 해야죠. 죽을 수도 있어, 안 그러면. 아스파라거스 귀찮아서 그냥 전자레인지 넣고 때려 돌렸어, 이 분. 응? 딱 좋네. 응? 토마토가 생으로 먹는 것보다 또 익힌 게 좋대잖아요. 뭐 몰라, 그냥 다 돌려버렸지. 그래서. 음. 음. 맛있어. 음. 세차하러 가야 되는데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네 시에 갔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다 갔거든. 다 들어오다가 다시 나갔다 다시 귀찮아서 갔는데 돈이 없네. 응? 돈으로 카드를 충전하고 해야 되는데. 음, 맛있다. 저녁은 별로 안 먹었죠? 음, 먹어야 돼. 사람이 밥심으로 살아, 밥심으로. 음. 아스파라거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뭔가, 음, 그 특유의 아삭함이 좋은 것 같아요. 아몬드인데, 야, 껍질을 삶아서 까서 먹으니까 더 고소하고 땅콩맛 나고 먹기도 부담스럽지 않고 딱딱하지 않아서. 음. 토마토도 깜부기 토마토인가 한 박스 샀는데, 음, 거의 다 먹었어요. 아, 좋은 거 많이 먹어서 불로장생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선풍기 트는 것도 귀찮아서. 지금 먹으면서 땀이 쫄쫄쫄 나는 것 같아. 항상 그 후배가 마치 분명히 화장을 하고 가는데 점심때 딱 지나면은 선배님 오늘 노메이크업이시지 않습니까? <laughs> 했다고. 지금도 풀메 했었었다고. 땀에 다 지워졌다고. 어? 겁나 쩐다고. 아, 더우니까 여름이지. 추운 겨울이지 않겠어요. 인생 뭐 없어. 세차하고 나가서 운동할 거야. <laughs> 음, 그런 얘기 있죠. 처먹지를 말라. <laughs> 진짜 맛있는데. 먹는다고 사는 사람인데, 응? 독거노인 먹기라도 잘 먹어야지. 안 그래요? 음, 괜찮네. 하얀 거 먹었다, 빨간 거 먹었다, 초록색 먹었다. 응? 식감도 식감 맛도 있지만 보는 것도 필요해. 어, 땀이 솔솔 내려간다. 냉면 끓여야 되겠어, 냉면. 음, 잘 챙겨 먹고 오늘도 화이팅. 알겠지? 안녕. <laughs>